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머스트비입니다.
팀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네. 일단 먼저 인사부터 드릴게요.
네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머스트비 Alive! 안녕하세요, 머스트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옷 의상이 굉장히 주황주황하신데 오늘 컨셉이신가요?
네, 저희가 좀 약간 네,
약간 소년미 있고 약간 청량한 노래여서 네, 의상도
오. 네.
상큼하게.
네.
말 나온 김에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좋습니다.
아 저희 저희 머스트비 I Want You라는 곡은 네, 일단 첫사랑에 대한 풋풋한 네, 첫사랑의 마음을 담은 소년 소년스러운 마음을 담은 네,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신나는 댄스곡입니다.
타이틀.
와.
말 나온 김에 한번.
네, 한 소절 불러주세요.
한 박자 쉬고, 아, 두 박자 쉬고, 아,
세 박자 쉬고, 하나, 둘, 셋, 넷.
I want you, I want you 떠오르는 말이 뻔해. I need you and I love you. 그저 서투른 걸 어떡해.
와!
잘한다.
소절해버리고.
잘해버렸어.
한 소절이면 되는데.
아, 너무 길게.
네, 그러면 혹시 데뷔 전 일 화 그런 거 있으세요?
아, 너무 많아가지고. 네, 연습 같은 거?
네네.
네, 연습 같은 거를 했는데 저희 멤버들 중에서 이제 이 두 친구가 춤을 제일 잘 춰요. 근데 제일 어린 친구들이기 때문에.
네네. 네. 아, 막내세요?
네.
제가 막내예요.
아, 막내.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형들 입장에서 동생한테 배우는데 나중에 실력적인 부분에서 항상 믿고 있기 때문에 배우지만 가끔 가다가 이제 동생들이 하는 얘기들이 형이 아닌 것 같은 얘기를 장난식으로 이렇게 해서
음. 아, 네. 네.
아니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오해가 있었죠.
네네.
저희가 다른 멤버분들도 물론 사이가 되게 좋고 친하겠지만은 저희랑 나이 차이가 조금 있는 형인데도 말을 이렇게 연습실 안에서는 말을 되게 편하게 하고 되게 친하게도 해주고 워낙 너무 착해서 동생들이 좀 이렇게 장난쳐도 많이 잘 받아주시는 이렇게
음. 네네.
좀만 더 해주세요.
아, 이렇게 어필시켜주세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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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래서 조용하고 있어요.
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이런 느낌.
네, 연습실에서 항상 재밌게 놀면서 연습을 하고 있어서.
아니 진짜 형들이 다 너무 착, 아, 뭐 이렇게 착하고 잘 해줘가지고 아주 편하게 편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음, 매운 음식 잘 드시고 막 그런 분들 계시나요?
어, 제가
아니 매운 거
다 잘 먹잖아.
도전은 잘하고 그쵸?
아니구나.
진짜 완전 못 먹어요.
좋아하는데 저는 아예 못 먹고. 저는 아예 못 먹고.
나도 진짜 못 먹어.
저는 어느 정도 먹긴 하는데
저도 어느 정도.
저도 저도
이런데 갑자기 갖다 주시는 거예요?
해서 준비했습니다.
네.
아, 네, 드셔보시죠?
아 하세요.
<laughs> 이러면서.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아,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렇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인사 부탁드릴까요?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둘, 셋. 머스트비 Alive! 감사합니다. 머스트비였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팅! 쇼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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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고 내려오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너무 일단 재밌는 쇼업이었고요. 좀 약간 설레고 떨렸던 무대였는데 굉장히 잘 마치고 저희 멤버들끼리 잘 호흡을 맞췄던 무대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뭐 하고 싶으세요?
어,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돼요?
네네.
조금 자고 싶어요. <laughs> 좀만 자고 연습 다시 하는 걸로.
네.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
또 불러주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